오늘은 아이패드 개봉기를 할게요. 제가 몇 년 만에 새로 아이패드를 장만했어요. 이게 예전에 내가 쓰던 아이패드인데 부서져 가지고 지금 방치하고 있다. 새로 한 개 샀어요. 이번에 아이패드.
패드에 대고 시리야라고 말하십시오.
시리야, 시리야,
다시 시리야라고 말하십시오.
시리야,
한 번 더 시리야라고 말하십시오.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다음과 같이 말하십시오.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시리야, 오늘 날씨 어때?
이제 다음과 같이 말하십시오. 시리야, 나야.
시리야, 나야.
시리야, 다 준비됨.
실시행되네. Why not? Hello. 제가 한번 써보죠. 홈 버튼을 눌러서 잠금 해제, 암호 입력. 새로 들어올 거 아이패드. 좋아진 게 뭐 있나? 터치 또는 암호 입력. 터치 또는 암호. 터치는 이제 암호를, 원래는 암호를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이거는 터치. 있고. 터치가 뭐냐? 홈 버튼 눌러서 터치 또는 암호 입력. 터치하면 이제 지문 인식이 있거든요. 이걸 이제 버튼 터치하면은 지문 인식 돼가지고 넘어간다. 암호 입력할 필요 없어요. 경찰들이 범인을 잡으면, 용의자를 잡으면 어떻게 하느냐? 범죄 용의자를 잡으면 그럼 포렌식을 스마트폰이나 그런 거를 다 압수를 하겠죠. 그러면 스마트폰 포렌식을 할 때 요거 손을 강제로 대가지고 이렇게 아이폰에다가 터치하도록 한다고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열어서 쓴대요. 본대요.